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이면서 다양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만들어내고 저장할 뿐 아니라 인체 기능 유지를 위해 중요한 일들을 합니다. 이러한 간에 지속적인 상처가 생기면 딱딱해지는 간경변과 결절이 생기고 결절이 커지면 간암으로 진행됩니다. 간암의 가장 큰 원인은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로 인한 만성 간염입니다. 만성 간염은 증식하는 바이러스를 만성적으로 몸에 가지고 있어 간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만성 간염은 항바이러스제를 이용해 치료할 수 있는데 간염 치료는 2차 감염을 예방할 수 있어 건강한 지역사회 만들기에 중요합니다. 간염 발생을 예방하는 방법은 B형 간염 예방접종 받기, 칫솔이나 면도기, 개인용품 공동사용 금지, 오염된 기구, 바늘, 칼을 사용하는 무자격자 시술 금지, 안전한 성생활하기, 주사기 공동사용 금지 등이 있습니다. 간 기능 이상이 없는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는 간암 발생 위험도가 정상인에 비해 훨씬 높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의사 진찰, 혈액검사, 초음파 검사 등을 받아야 합니다. 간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간염 관리뿐 아니라 금주, 금연을 실천해야 하고 운동과 올바른 영양 섭취, 정기검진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는 만 40세 이상 간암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6개월마다 혈액검사, 간 초음파 검사로 간암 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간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놓치지 마세요.